그가 이르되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있겠나이다 하니 야훼께서 이르시되 너는 깨겠고 또 이루리라. 나가서 그리하라 하셨은즉 이제 보소서 야훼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왕의 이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넣으셨고 또 야훼께서 왕에게 대하여 재앙을 말씀하셨나이다 하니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가 가까이 와서 미가야의 뺨을 치며 이르되 야훼의 영이 나를 떠나 어디로 가서 내게 말씀하더냐 하는지라. 미가야가 이르되 내가 골방에 들어가서 숨은 바로 그날에 보리라 하더라. 아멘. 오늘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을 가지고 은혜 받은 후의 삶이 진짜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은혜 받은 후의 삶이 진짜입니다. 가짜는 진짜를 이길 수 없습니다. 진짜가 아니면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중국에서 만든 가짜 물건, 일명 페이크 물건들이 유행할 때가 있었습니다. 고가의 브랜드 물건들을 비슷하게 만들어서 싸게 판매했던 겁니다. 처음엔 가격도 싸고 정품과 비슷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구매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사람들이 잘 구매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아무리 비슷해도 가짜는 가짜이기 때문입니다. 비슷해도 진짜가 아니니까 자랑하지도 못하고 떳떳하게 가지고 다니지도 못하게 됩니다. 진짜일 때 의미가 생기는 겁니다. 진짜일 때 자랑도 할 수 있는 겁니다. 돈도 그렇습니다. 아무리 잘 만들어도 아무리 많이 가져도 진짜가 아니면 의미가 없습니다. 미국에서 한 교수가 학생들에게 백 달러 지폐를 가지고 이런 실험을 했다고 합니다. 처음엔 아주 새돈같이 빳빳한 백 달러를 보여주면서 가지고 싶은 사람 손 들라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모두가 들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빳빳한 백 달러짜리 지폐를 막 구기고 다시 한번 질문했다고 합니다. 이 돈 가지고 싶은 사람, 이번에도 다 들었다고 합니다. 마지막엔 그 구긴 돈을 밟고 굴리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질문했습니다. 이 돈 가지고 싶은 사람. 이번엔 몇 명이 손을 들었을까요? 그 돈을 밟고 구긴 돈 몇 명이 가지고 싶어 했을까요? 이번에도 모두가 들었다라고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아무리 구겨지고 접혀도 그 돈이 진짜이기 때문입니다. 진짜일 때 의미가 생기는 겁니다. 진짜일 때 자랑도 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도 그렇습니다. 진짜일 때 의미가 생깁니다.
그리스도인 사는 것도 진짜일 때 자랑할 수 있는 겁니다. 최근 코로나 이후 국민들을 대상으로 기독교에 대한 이미지를 조사했다라고 합니다. 성인 남녀 천오백여 명에게 기독교가 어떤지 물어봤다라는 겁니다. 거기서 총 십팔 퍼센트 정도가 기독교를 신뢰한다라고 답했고, 타 종교와의 호감도 조사에선 이십오 퍼센트만 기독교에 호감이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삼 대 종교 중 가장 낮았다라고 합니다. 즉 기독교에 대한 이미지가 좋지 않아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기독교 이미지가 좋지 않나, 무엇이 문제인가 또 다시 조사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일 등으로 나온 문제가 기독교인의 윤리적인 삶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진짜 복음을 듣고 진짜 은혜를 사모하는 우리가 가짜의 삶을 살아가니 이미지가 낮게 나왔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진짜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우리의 삶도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진짜일 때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진짜일 때 자랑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은혜 받은 뒤 행동이 진짜여야 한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그것을 잘 보여줍니다. 무엇이 진짜 하나님의 사람인지 알려주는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 내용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남유다 왕 중 비교적 하나님을 잘 따랐던 여호사밧 왕이 북이스라엘 왕이었던 아합과 화친을 맺습니다. 그리고 아합의 초대로 북이스라엘에 가게 되는데 거기서 한 가지 제안을 듣게 됩니다. 그건 길르앗 라못이라는 아람의 땅을 함께 공격하자라는 제안입니다. 이에 여호사밧 왕은 그 제안을 받아들이지만 전쟁에 들어가기 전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그건 하나님께 물어보자라는 제안이었습니다. 이 전쟁을 해도 되는 건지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하나님께 한번 물어보고 결정하자라고 한 겁니다. 아합은 그 말을 듣고 자신 밑에 있는 선지자 사백여 명을 모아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게 합니다. 아합이 부른 선지자 사백 명은 일제히 아합이 치는 게 맞다라고 선포했습니다. 아합이 아람을 치고 우리가 함께 아람을 쳐서 그 땅을 차지하는 게 맞다라고 선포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걸 이상하게 여긴 여호사밧은 다른 선지자는 없냐라고 하며 한 번 더 물어보자 합니다. 이에 아합은 미가야라는 선지자를 부르는데 아합에게 늘 안 좋은 이야기만 해서 아합이 싫어하던 선지자였습니다. 이번에도 미가야는 사백 명의 선지자와 다르게 전쟁을 나가면 안 되고 전쟁에서 아합이 죽을 거다라는 예언을 하게 됩니다. 이 두 가지 예언, 사백 명이 한 예언과 미가야가 한 예언 중 어떤 예언이 맞았을까요?
그것은 미가야의 예언이 맞았습니다. 전쟁에서 크게 패하여 여호사밧은 가까스로 도망가고 아합은 죽게 됩니다. 미가의 선지자의 말대로 됐습니다. 사백 명이 아니라 미가의 선지자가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주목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건 선지자들이 예언할 당시에는 진짜가 누군지 알 수 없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렇게 이 모든 결말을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지만 예언할 당시에는 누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분별할 수 없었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그 당시에는 가짜들이 더 우세했습니다. 사백 명이나 되는 가짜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이야기를 하니 그게 가짜인 줄 몰랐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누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 수 있었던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아무리 사백 명이 한마음 한뜻으로 이야기해도 그들이 가짜라고 느껴지는 한 가지, 그건 은혜 뒤에 나온 행동입니다. 은혜 뒤에 나온 행동이 그들이 가짜라는 걸 보여줍니다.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건 은혜 없이 할 수 없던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지 않으면, 하나님이 뜻을 보여주지 않으시면 그들이 그 일을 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선지자들은 늘 은혜를 구했습니다. 늘 은혜를 사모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온 가짜 선지자 사백 명 중에 한 명 시드기야를 보면 그 은혜를 구한 자라고 보기엔 맞지 않는 행동을 합니다. 본문 말씀 이십삼 절 말씀인데요. 우리 성경 있으신 분들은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본문 말씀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십삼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가 가까이 와서 미가야의 뺨을 치며 이르되 야훼의 영이 나를 떠나 어디로 가서 내게 말씀하더냐 하는지라. 아멘. 시드기야가 무슨 일을 했나요? 진짜 선지자였던 미가야의 뺨을 때립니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은혜로만 살아야 하는 선지자가 은혜 뒤에 뺨을 치는 행동을 한 겁니다. 성도님도 아시겠지만 뺨을 치는 행동은 어떤 행동인가요? 폭력적인 행동이기도 하지만 상대방을 완전히 모욕하는 행위입니다. 지금도 누군가의 뺨을 친다는 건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처음 이 부분을 읽는데 너무 충격적이라 성경 다른 구절에 뺨을 치는 행동이 있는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시편에 주께서 원수의 뺨을 치신 자 정도 나오고 사람이 사람의 뺨을 때리는 장면은 어디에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신약 성경엔 누군가가 너의 오른뺨을 치면 왼쪽 뺨도 대라 라는 예수님의 가르침 정도 나옵니다.
뺨을 맞으면 다른 한쪽도 대하했던 하나님의 사람, 은혜의 사람 선지자가 저런 일을 했다라는 겁니다. 은혜 뒤에 행동이 가짜라는 걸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바알 아세라 선지자들과 대결하는 모습에도 이런 모습이 나옵니다. 갈멜산에서 누가 진짜 살아계신 신인지 누가 진짜 선지자인지 대결할 때 엘리야는 혼자였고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는 팔백오십 명이나 됐습니다. 숫자 차이로 보나 힘으로 보나 사람들이 보기엔 바알과 아세라 쪽이 진짜처럼 보였을 겁니다. 그러나 그들의 행동을 보면 그들이 가짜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제사를 드리는 내내 자해를 했습니다. 자신의 몸에 상처를 내고 피를 내면서 제사를 진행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자신의 몸에 스스로 상처를 내고 피를 내는 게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 할, 할 일이었을까요? 그 행동이 가짜라는 걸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저에게도 그렇습니다. 은혜 뒤에 행동이 중요합니다. 설교의 시작은 말씀을 준비하고 전할 때가 아니라 설교를 마치고 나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설교 후에 나의 삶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설교 후에 내가 설교한 대로 살아가는지 아닌지가 설교의 핵심이다라는 겁니다. 우리들에게도 그렇습니다. 은혜 뒤에 행동이 중요합니다. 예배를 드리며 은혜 받는 것에서 끝나는 것 아니라 그 은혜 뒤의 삶, 그 행동까지 함께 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사랑, 사랑하는 것에 대한 은혜를 받았다면 은혜 뒤에 사랑하며 살아야 합니다. 섬기는 것에 대한 은혜를 받았다면 은혜 뒤에 섬김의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예배당을 넘어 교회 안에서, 교회 안을 넘어 가정에서, 직장에서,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은혜 받은 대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린 진짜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진짜 의미 있는 삶, 진짜이신 예수님을 자랑하는 삶, 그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받은 은혜로 만족하지 않고 은혜를 나누며 은혜 뒤에 진짜의 삶을 살며 의미 있는 삶, 예수님을 자랑하는 삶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매일매일 진짜의 삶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우리의, 우리의 삶도 진짜가 될 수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 한 번 더 물어보는 겁니다. 선택의 순간 선택하, 바로 선택하지 말고 주님께 기도하며 한 번 더 물어보라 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선택은 참 중요합니다. 그 선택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선택에 따라 내 감정도 상대방의 감정도 일에 대한 결과도 다 달라지게 됩니다. 그렇게 매 순간 선택을 잘해야 합니다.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이렇게 중요한 선택의 순간 우리가 무엇을 믿고 선택을 해야겠습니까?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선택해야 합니다. 선택의 순간 하나님께 한 번 더 기도하며 물어봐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여호사밧은 선택하기 전 하나님께 한 번 더 물어봤습니다. 아합이 아람과의 전쟁을 하자고 제안했을 때 여호사밧은 우선 알겠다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 여호사밧이 다스리던, 다스리던 남유다에 비해 아합이 다스리던 북이스라엘의 힘이 더 강했기 때문입니다. 힘에 의해 어쩔 수 없이 우선 승낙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여호사밧은 그냥 승낙하지 않았습니다. 사 절에 보면 야훼의 말씀이 어떠한지 오늘 물어보소서라고 말합니다. 힘에 의해 승낙은 했지만 그에 굴복하지 않고 하나님께 물어보자라고 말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호사밧이 하나님께 물어보자 해서 사백 명의 선지자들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사백 명 모두 아까 말, 말씀드린 것처럼 한마음 한뜻으로 이야기했습니다. 한마음 한뜻으로 아, 아람을 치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때 여호사밧은 이게 하나님의 뜻이구나 하며 따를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호사밧은 한 번 더 요청합니다. 본문 말씀 육 절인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사밧이 이르되 이외에 우리가 물을 만한 야훼의 선지자가 여기 있지 아니하니이까 하니. 아멘. 사백 명이 똑같이 말하는 확실한 상황 속에도 하나님께 한 번 더 물어봤다라는 겁니다. 여호사밧이 그렇게 말하자 아합이 그냥 다른 사람 더 안 부르면 안 되냐라고 했지만 여호사밧은 단호했습니다. 그래도 불러달라 요청합니다. 선택의 순간 하나님께 한 번 더 물어봤다라는 겁니다. 사백 명이 모두 똑같이 말해 그냥 넘어갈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힘에 의해 권력에 의해 아무 말도 못하고 넘어갈 수 있던 상황이었지만 여호사밧은 하나님께 한 번 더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미가야 선지자를 통해 진짜 말씀을 듣게 됐다라는 겁니다.
비록 나중에 그 말씀대로 따르진 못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기회라도 생겼다라는 겁니다. 한 번 더 물어보니 그 기회를 얻게 됐다라는 겁니다. 성경인물 다윗도 그랬습니다. 다윗이 왕, 다윗 왕 전 이스라엘 왕이었던 사울과 다르게 다윗은 늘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전쟁의 위급한 상황에서 사울은 전쟁에서 질까봐 또 사람들이 두려워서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진행했지만 다윗은 끝까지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이런 전쟁의 상황 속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포로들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며 한 번 더 물어봤습니다. 그렇게 되니 다윗은 하나님이 인정하는 진짜 왕이 되었고 사울은 하나님이 선택했지만 하나님과 멀어진 가짜 왕이 되었습니다. 예수님도 늘 물어보셨습니다. 아침 일찍 홀로 기도하러 가셔서 물어보시고 어떤 사역이 시작되기 전 늘 기도하며 물어보셨습니다. 아버지, 오늘 사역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불쌍한 저 죄인들을 살릴 수 있을까요? 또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 잔을 내게 거두어 달라 요청하지만 거기서 멈추지 않고 한 번 더 물어보시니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는 기도를 하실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선택의 순간 한 번 더 물어보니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게 됐다라는 겁니다. 진짜의 삶을 살 수 있게 됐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그래야 합니다. 선택의 순간 하나님께 한 번 더 물어봐야 합니다. 하나님, 지금 제 상황은 정말 화가 나고 힘이 드는 상태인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주님, 지금 제가 너무나 불안해서 너무나 두려워서 견디기 힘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님, 알려주세요. 주님, 제 삶 가운데 함께 해주세요. 주님, 제 마음, 제 마음을 고쳐주세요. 이렇게 한 번 더 주님께 묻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답을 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진짜이신 주님을 자랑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순복음 송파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진짜의 삶을 살고 싶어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사는 삶, 의미 있는 삶, 진짜이신 주님을 자랑하는 삶을 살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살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은혜를 받았지만 행동하지 못할 때 그렇습니다.
은혜 뒤에 행동, 문 밖에서의 삶이 그렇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그 삶이 워낙 힘들어서 그 삶을 살다 보면 불이익을 당할까봐 여호사밧처럼 힘에 짓눌려 모두가 그렇게 살면 안 된다고 하니까 나도 그렇게 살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모든 선택의 순간 가운데 우리가 의지할 분이 누구시겠습니까? 누가 우리를 진짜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겠습니까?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전쟁의 위급한 순간에도 하나님께 물어본 다윗처럼, 생명을 바쳐야 한 순간에도 하나님께 나아간 예수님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 한 번 더 물어봐야 합니다. 주님, 제 상황 가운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제 상황 가운데 제가 어떻게 살아가야겠습니까? 하며 하나님께 한 번 더 물어봐야 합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진짜의 삶 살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이끄시는 진짜 의미 있는 삶을 살게 하십니다. 진짜 하나님을 자랑하는 삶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 진짜의 삶, 무너진 교회를 일으키는 삶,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 은혜 뒤에 진짜의 삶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성도의 삶, 은혜 받은 후의 삶이 진짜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진짜의 삶을 살 수 있도록 결단하며 나아갈 수 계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진짜의 삶, 은혜 받은 후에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진짜의 삶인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삶을 살아가다 보면, 또 문 밖의 삶을 살, 살아가다 보면 우리 삶 가운데 너무 여러 가지 힘든 일이 있어서, 어려운 일들이 있어서, 또 괴로운 일들이 있어서 그렇게 살아가지 못할 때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너무 힘들어서 포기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 그 선택의 순간에 우리가 하나님을 놓지 아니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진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이 하나님 한 분뿐임을 믿으며 진짜의 삶을 살게 하시는 주님을 끝까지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더 이상 포기하지 않고 다시 한번 은혜 받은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의 은혜를 받았으면 사랑하는 삶을 살게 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섬김의 은혜를 받았다면 섬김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고 담대함을 다시 한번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께 한 번 더 물으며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이 진짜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일으키는 삶, 주님의 교회를 세우는 삶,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은혜를 누리며 그 은혜를 자랑하는 삶 우리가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가 정말 나온 기, 우리가 정말 나올 때마다 기도하는 제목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 기도 제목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그 기도 제목들이 우리가 진짜의 삶을 살아가는 원동력이 될 수 있도록 주님, 그 기도 제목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 기도 제목 가운데 주님의 때에 그 기도 제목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